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간첩죄 혐의로 국가정보원 수사를 받고 있는 민노총 조직국장이 평택 화력발전소, LNG 저장탱크, 평택 부두, 해군 2함대 사령부 등 경기도 화성 평택 지역의 국가 주요 시설과 군사기지 정보를 수집해서 유사시에 이 지역들을 마비를 시켜라 하는 지령을 받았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사 상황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집약됩니다. 이 민노총 조직 간부를 통해서 북한이 내린 지령을 보면은 일단은 대한민국 국군 지휘계통을 마비시키기 위해서는 청와대나 대통령실 이 주변을 전력망 및 통신망을 마비시키고, 두 번째로 미군 기지 주변을 관장할 수 있는, 즉 미군 기지에 보급이 전달될 수 있는 항구가 평택항이죠. 거기 일대를 싹 마비를 시켜버리라. 그 종류는 뭐가 되든지 다 마비시켜라. 그러면은 대한민국 국군과 주한 미군의 수뇌부를 딱 마비시킬 수 있다는 그런 계산에서 이런 지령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원 관계자는 한미군의 대북 핵심 전력이 집중되어 있는 평택 지역의 기반시설을 무력화할 의도로 첩보 지시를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북한으로서는 F-35가 뜨는 게 제일 첫 번째 위험하죠. 그래서 그 미군기지 평택기지를 중심으로 한 오산기지 이런 데에 있는 모든 활주로에 구멍을 크게 내면 비행기가 못 뜹니다. 일단 그리고 격납고는 직접 F-35 등 F-16, F-15K 이런 공중자산을 마비시킬 수 있죠. 그런 데를 전부 다 마비시켜라. 심지어는 촬영해가지고 좌표와 함께 북한으로 보내가지고 북한 미사일이 어디를 때릴지 정확한 좌표를 미리 설정할 수 있도록 제공을 다 했습니다. 조선일보 취재를 종합하면은 이 민주노총 조직국장은 지난 2019년 1월 14일쯤에 북한에서 청와대, 검찰, 통일부를 비롯한 적의 통치기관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인물들과 인맥을 두텁게 하여 정보선을 늘리고, 자, 이 정보선을 늘리라는 것은 뭡니까? 마비를 시키려면은 그런 인원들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리고 마비를 어디를 시켜야 될지 그런 정보선도 파악해야 되니까 정보선을 늘려라 하면서 평택 주요 시설의 정보를 입수해서 마비시킬 준비를 하라 하는 지령문을 받았습니다. 북한은 평택 내에 있는 해군 2함대 사령부, 캠프 험프리스, 이게 여기에 주한미군 본부가 있습니다. 캠프 험프리스 등 한미 군사기지뿐만 아니라 부두, LNG 탱크와 관련한 비공개 정보도 수집해서 알려달라 하고 이제 요청을 했는데 보고문에 나가겠죠. 이건 뭐냐면은 부두가 바로 가장 보급선의 최일선이죠. 보급이 들어오려면은 부두에서부터 하역이 돼가지고 미군 부대로 전달이 돼야 될 텐데 거기를 마비시켜라. 조직국장이 이 지령문을 지금 현재 이 지령문을 실행에 옮겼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사진을 다 찍어서 북한으로 보낸 거 보면은 실행이 되었을 걸로 보입니다. 조직국장이, 민노총 조직국장이 이 지령문을 가지고 캠프 험프리스와 오산의 공군기지 유류탱크 활주로, 대북 미사일 무기인 패트리어트 포대, 그리고 정찰기 이착륙 장면 등등을 카메라로 촬영해가지고 2021년 6월 달에 대북 보고를 마쳤다고 합니다. 국정원은 대북 보고문을 통해서 최근 조직국장 등 민노총 전현직 간부 4명의 거주지와 사무실 압수수색 과정에서 이것들을 몽땅 확보했는데, 여기에서 조직국장하고 핵심 1명을 제외한 나머지 2명은 또 속았다. 우리도 속았다. 그래가지고 지금 수사에 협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부 분열이 일어난 거죠. 4명을 총 구속시켰는데 2명은 아직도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고 기존의 간첩들이 보여주는 그런 적나라한 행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반면에 2명은 영장실질심사에서 우리도 속았다. 우리도 이 두 사람이 간첩질하는 것에 대해서 협조를 하긴 했는데 속았다 이거죠. 뭐 이 속았다고 해서 죄가 형성되지 않는 건 아닙니다만은 지금부터 검찰은 이 두 사람을 상대로 또 다른 정보를 확보할 수 있는 루트가 열린 거죠. 북한은 2018년 9월 초에는 청와대 등 주요 기관의 송전선망 체계 자료를 입수해서 이를 마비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라. 당시에는 북한이 문재인 정부에 우리는 하나라면서 종전선언과 대북 제재 해제를 주문하던 바로 그 시기에 겉으로는 평화쇼를 하면서 간첩단을 동원해가지고 거기를 마비시킬 준비를 했습니다. 정권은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북한은 준비를 한 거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난 28일 날 발부된 영장에는 이 조직국장이 민노총 내부 통신망 아이디와 비밀번호도 몽땅 북한의 공작원에게 넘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국정원이 해독한 보고문에서 이 조직국장은 북한의 공작원에게 자애로운 총회장님의 기운을 듬뿍 받고 잘 돌아왔다. 이제 귀국 보고하는 거죠. 이때 총회장은 김정은입니다. 그러면서 영업 일부의 내부 통신망, 영업 일부 하게 되면 민노총이에요. 민주노총. 영업 일부의 내부 통신망 아이디 비밀번호를 다 북한에 알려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민노총 내부 자료는 북한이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지령 내리기도 또 편했을 테고, 민노총이 실제로 북한의 지령을 잘 이행하고 있는지 아닌지, 계획은 뭘 하고 있는지 민노총의 모든 자료를 북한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도록 아이디와 비밀번호 다 남겨줬다. 자, 지금 그런 상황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일부의 이탈, 이거는 조직국장 등 4명이 구속돼 가지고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면서 이 조직국장하고 전국 보건의료산업 노조 조직실장 이 두 사람은 역대 간첩들과 똑같이 묵비권을 행사하고 수사에 비협조적이었던 반면에 민노총 산하 금속노조 부위원장을 지낸 한 사람, 그리고 제주평화쉼터 대표 등등은 민노총 조직국장한테 속았다 하면서 재판부에 적극적으로 억울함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재판부는 다 구속시켜줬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지금 당장 구속에서 풀려나기 위해서 그런 쇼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여기서 두 사람의 이탈이 일어났다는 것은 앞으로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는 자산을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민노총 전 현직 간부들의 간첩 혐의를 수사 중인 국정원이 이 일당들이, 간첩 일당들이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들과 접선을 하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확보하고 있다고 파악됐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원의 이 해외 첩보 능력, 이거는 경찰이 족탈불급입니다. 신발 벗고 따라가도 못 따라갑니다. 이걸 어떻게 찍어 왔는지 정말 대단한 국정원입니다. 국정원은 이 일당들이 북한과 문건을 주고받을 때 쓰인 것으로 보이는 암호화, 암호 해독 프로그램도 압수했습니다. 암호 해독 프로그램을 압수한 것은 대단한 성과입니다. 암호가 저희끼리 왔다 갔다 했는데 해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입수했다. 지금 현재 검찰은 2013년 이석기 내란 선동 사건에 비견할 만한 대규모 간첩단 사건으로 보고 공안통인 이재만 동부지검 검사를 수사팀이 꾸려진 수원지검에 급파했습니다. 어제 법조계와 방첩당국에 따르면 국정원은 지난 27일 차진석 수원지법 영장전담부장판사의 심리로 열린 민노총 조직정의국장 석모씨, 조직국장이죠. 이 사람 등 4명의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참여해가지고 당시 2016년부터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등에서 북한 공작원들을 접선한 장면이 담긴 동영상을 틀었다고 합니다. 어디서? 법원에서. 영장실질심사 열리고 있는 그 법원에서 이걸 틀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접선 과정에서 접선할 때 부채를 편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사전 신호를 정하고 길가에서 서로를 확인한 뒤에 제3의 장소에서 만나는 방법을 썼는데 이 과정을 싹 국정원이 다 찍어버린 겁니다. 이게 정말 대단해요. 국정원. 경찰이 이거 따라갈 수 있나요? 정말 국정원 이 대공수사권 경찰로 넘겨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해외 파트 국정원들이 정말 잘합니다. 국정원은 간첩 일당이 북한 공작원을 만나서 공작금과 암호화된 지령문 등을 해독하는 데 필요한 프로그램을 전달받은 것으로 의심하고 수사를 전개해 왔는데, 지난 1월 18일 민주노총 서울 사무실을 포함해서 이 민노총 일당의 사무실과 주거지를 압수수색하면서 120건 정도 되는 대북통신 문건과 이와 관련한 암호 해독 프로그램을 찾아내었다고 합니다. 지령문은 본래 암호로 내려오겠죠. 그것을 해독해야 되는데 이거 암호 해독 프로그램 없으면 해독 거의 불가능합니다. 해독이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입수해 가지고 드디어 이 정황들, 상황들을 모두 파악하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공수사건, 이 민주노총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서 이제 검찰로 넘어가야 되죠. 검사가 하는 이야기가 이번 수사가 국정원의 마지막 간첩단 수사가 될 것 같다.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다. 왜냐? 내년도 1월 1일 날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이 경찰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이 3월 31일, 이제 한 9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간첩단 사건은 보통 5년에서 10년 동안 따라다닙니다. 추적해야 됩니다. 간첩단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5년에서 10년 동안이나 해외에 있는 우리 국정원 거점들에 근무하는 요원들이 이걸 다 추적해 나가야 되는데 경찰에 그런 인력이 있습니까? 노하우가 있습니까? 장비가 있습니까? 예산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국정원 퇴직 직원 모임인 양지회라고 있죠. 양지회는 지난 29일 토론회를 열고 북한 간첩과 종북 세력의 천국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는 천국이 된다. 국정원이 대공수사권 반납하고 나면 문재인 정부가 왜 그렇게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검찰로 넘기라고 했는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간첩단의 천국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국수완박, 이건 뭐냐면은 국정원의 수사권 완전 박탈이라고 성토했습니다. 국수완박이다. 검수완박을 넘어서 국수완박까지 간다. 국정원의 수사권은 완전히 박탈되고 대한민국은 북한 간첩단, 자생간첩단, 민주노총 등등등의 천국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 국정원의 대북 수사는 할 수가 없게 되니까, 법적으로 못하니까, 했다가는 불법으로 잡혀가야 되니까.
국정원이 수십 년간 쌓아온 해외 휴민트 정보망을 다 잃을 수 있는데도, 휴민트가 뭔지 알지요? 인적정보입니다. 북한의 고위층들하고 이 전화가 되는 데가 있거든요. 전화 또는 다른 방식으로 그 북한의 정보를 가져오는 데가 있는데 이건 어떡합니까? 경찰이 그런 첩보망이 있어요. 전혀 없는데 대안도 없이 졸속으로 제도를 개편해가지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간첩단과 민주노총같이 자생적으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대한민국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다 나오고 대한민국 주민등록증 가지고 있는 합법적인 대한민국 국민이 간첩 활동을 하는데 천국이 될 것이다. 자, 해외로 나가는데 따로 붙어야 되는데 특히 북한하고 외교관계가 맺어져 있는, 대사관계가 수립되어 있는 캄보디아나 베트남, 중국 이런 데서 뭐 누구를 만나든지 추적이 안 된다 하면은 그야말로 간첩단은 북한 지령을 안심하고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제공됩니다. 내년도 1월 1일부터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9개월 남았습니다. 빨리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 국정원의 대북 수사 능력을 유지하도록 말려야 됩니다. 해외 접선, 이 민노총 간부들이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들을 접선한 동영상까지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을 보이고 있는 국정원의 대북 수사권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국민의힘 의석수로는 택도 없습니다. 민주당이 169석을 가지고 간첩단을 비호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거대한 의석을 무슨 수로 넘어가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확보합니까? 그게 가능해요? 방법은, 마지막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압승을 해가지고 다시 법을 바꿔가지고 그때는 뭐 한 6개월 동안 간첩 수사 못했다 치고 뭐 그건 어쩔 수 없다 치고 지금 이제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법이 그러니까 문재인은 그런 거 보면 진짜로 간첩 같아요. 자, 그런 법을 만들어 가지고 통과시키가 입법이 돼가 내년 1월 1일부터 넘어가는 건 이제 막을 수가 없어. 그냥 가라 하고 내년 4월달 총선에서 압승해가지고 4월 총선하면 5월달에 새로운 국회가 구성되죠. 6월달쯤 이 법안을 도로 개정해야 됩니다. 이 법안 개정 못하면 나라 큰일 납니다. 한마디로 간첩이 활개치고 다니는 간첩들의 천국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질 겁니다. 정말로 막아야 됩니다. 내년 총선 그래서 잘해야 되는 겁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